안녕하세요. 찌피디 박신지입니다. 이번 비행 영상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치앙마이 한 달 살기 할 때 가기 좋은 밥집이나 카페, 예쁜 곳들을 안내해 드릴 예정이고, 이팽 축제 기간에 감사하게도 제가 비행을 할 수 있게 돼서 그 축제를 같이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비행 영상부터 같이 보러 가시죠. 삼십육 년입니다. 음료와 스낵 판매는 사전 주문 기내식 서비스 종료 후 실시할 예정이오니. 도착! 너무 좋다 날씨 진짜. 저희는 오늘 야경을 보고 야시장을 갈 계획입니다. 음. 투어 픽업을 위해서 내려왔고, 이 축제 때문에 도로를 통제하는 기간이 있더라고요. 축제 기간에는 이런 투어를 조금 더 일정 파악을 잘 해보자. 보이진 않는데 여기가 그 사진으로만 보던 원뿔 모양 탑이에요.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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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꾸며놔서 와, 예쁜 것 같은데. 짠! 둘째 날입니다. 완전 푸릇푸릇한 펀포레스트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열한 시 오십오 분이거든요. 웨이팅이 엄청 길어서 브런치 드실 분들은 조금 여유롭게 오시거나 배가 너무 고프지 않을 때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하긴 또 그럴 수 있.
어떡해. 이거 너무 맛있잖아요. 어, 언니 예쁘게 나온다.
너무 맛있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좀 오래 걸려가지고
한국인이 싫어하는 속도긴 했지만 맛은 한국인이 좋아하는 맛.
저희는 타페게이트에서 픽업 택시를 타고 풍등 축제에 갈 거예요. 네, 저희는 이렇게 한 시간 반을 달려서 도이스켓?
휴.
도...
도이사켓?
<laughs> 그 라푼젤 이 장면의 배경이 된 축제가 바로 이팽 축제거든요.
도이사켓에 도착했습니다.
그게 오늘 저희가 보러 온 이 축제고, 호텔이나 리조트에서 주최하는 행사가 있는데 좀 비싸더라고요. 네.
무료로 볼 수 있는 도이사켓에 왔고요. 대신 차량 이동이 힘들어서 저희는 인원을 모아서 밴을 한 대 예약을 했습니다. 가격은 밴 한 대당 십이만 이천 원 정도고요. 저희는 여섯 명이 왔기 때문에 한 만 육천 원 정도가 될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Let's go.
아까 입구에 풍등이 팔기는 했는데 입구에서는 사십 바트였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오십 바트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엄청난 인파예요.
내 차례, 내 차례.
아니, 좀 더 있어.
너무 예쁘죠? 지금 뒤에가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이런 곳 특성상 화장실을 찾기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화장실 문제는 미리 해결하고 오셔야 되는 것도 또 하나의 팁입니다.
진짜 라푼젤 영화 실사판에 지금 들어온 것 같아.
어, 이렇게 무료 축제에서도 충분히 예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으니까 핑강이나 네, 오셔서 이렇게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진에어 이용해서 치앙마이 오시고 축제 즐기면 너무 완벽할 것 같아요.
도이사켓.
시간이 지나니까 풍등이 더 많아져서 더 예뻐졌어요. 어떡해, 나 라푼젤이야. 오늘은 셋째 날 아침이고 이제 사이프레인, 몬잼, 엘리판팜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Thank you. 진짜 너무 예쁘다. 우리도 여기 줄 서서 사진 찍자. 그러면 다음 스팟으로 가볼까요? 지금 핸드폰 저장 공간을 다 쓴.
음, 처음이에요. <laughs> 그런 적이 없었는데.
완전 산 꼭대기다. 코끼리가 진짜 가까이서 보여요. 와. 아, 바나나 하나에 한 바구니에 백 바트인가 보다. 바나나와 개미를 포함한 그 무언가.
개미도 냠냠.
냠냠.
네, 됐어요.
어.
또.
<laughs>
카메라.
아니, 코 여기에 감추고 있어. 어머, 어머.
털이 있어.
털이 있어?
어. 어허, 얘도 해줘.
아, 너 아니야, 괜찮아.
얘도 해줘.
아니야, 괜찮아. <laughs> 여기서는 팁 이십 바트를 주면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저렇게 코끼리와 함께. 엘리팜팜에서 먼잼까지 한 시간을 달려왔어요. 와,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멀고 너무너무너무 꼬불거리고. 괜찮으세요? <gasps> 너무 예쁘다. 어, 근데 생각보다 재밌다.
비디오로 한번 해볼까?
인생샷 건지기 완전 가능. 오늘은 마지막 날, 어제 너무 많이 먹은 이슈로 얼굴 없는 브이로그를 하겠습니다. 찡짜이 마켓에 왔습니다. 제법 큰데요? 와, 진짜 아침 시장에 맛집이 너무 많아가지고 눈이 돌아가요. 팟타이 하나에 육십 바트밖에 안 해요. 이렇게 세 개를 시켰는데 세 개 다 해서 이게 오십오, 오십오, 육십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 육, 칠천, 육천 원? 이렇게 해서 육천 원이면 나쁘지 않다, 그지?
밥을 먹고 나면 자고로 디저트를 먹어줘야죠. 저희는 징짜이를 마무리하고 코코넛 마켓에 왔습니다. 여기는 구경하고 사진만 찍어도 충분한 곳입니다. 오, 엄청 잘 나왔다. 마이몰 바로 맞은편에 있는 쇼핑 스트리트 마지막으로 한 바퀴만 더 돌고 들어갈 거예요. 이제 진짜 최종. 진짜 진짜 최종으로 방에 <laughs> 들어갈 거예요. 저는 이렇게 inbound 픽업 준비가 끝났습니다. 사 박 오 일 동안 야무지게 먹었더니 유니폼이 조금 찡겨요. <laughs> 일단 얼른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까지 가는 진에어 공일공 편이며 순식간에 퇴근을 하였습니다. 고생하셨어요. <laughs> 치앙마이 축제랑 관심 있으시면 이 영상으로 통해서 꼭 봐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에어 유튜브도 항상 좋댓구알 부탁드릴게요. 안녕.